남사친 많은 사람은 문제가 생길 확률이 높겠죠? 이런 거 질문만. 여러분님, 여사친 많은 애들, 남사친 많은 애들은 문제가 발생할 확률이 높겠죠? 이렇게 보면 안 돼. 남사친 많아도 여사친 많아도 연애하면 잘하는 애들이 있어요. 중요한 건 뭐냐면 남사친이 한 명이든 백 명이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연애할 때 그들을 끊어내지 않는 애들이 문제야. 그러니까 무조건 많은 게 잘못이 아니야. 많은 애들이 문제를 일으키는 게 아니라 연애를 시작하고도 그 애들을 끊어내지 않는 애들이 있어. 선 존나 안 긋는 애들 있어. 친구인데 왜 그래 막 하면서 그런 애들이 문제를 일으켜요. 그냥 여사친이 많고 남사친이 많은 애들이 문제를 일으키지는 않아. 연애할 땐 연인으로서의 선을 지켜야지. 씨꺼 이악 물고 처만나는 애들이 있어요. 아 그러면은 그거 이해해주는 사람을 만나든지 애초에 연애를 하지 말든지. 나 남사친 한 명밖에 없어 이러고도 씨 이 친구는 근데 불알 친구야 달렸지도 않은데 뭘 불알 친구니. 그 근데 그 한 명을 끊어내지 않아서 문제를 일으키는 애들도 있다고. 단 한 명이 있어도 남사친이 딱 한 명밖에 없는데도 그 한 명으로 문제를 일으키는 애들이 있다고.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뭐다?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게 아니다. 그 사람이 이성 친구를 대하는 태도가 중요한 거다. 많음으로 볼 필요는 없다.